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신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예. 요놈 가수다 그래. 여자, 여자예요? 가수 아니에요?
여자입니다. 여자, 여성.
그러니까 요놈 근데 가수 아니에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노코멘트 하든지 말든지.
예. <laughs>
이 사람은 연예계통을 빠졌어야 돼.
음,
연예계통. 간직은 아니다 그래요.
음,
그거만 얘기해줘. 간직 아니죠?
예.
응. 임술생이면 사주에 끼가 되게 많아요. 근데 더군다나 오월생이란 말이야. 예? 내가 연예가, 연예계를 가던, 예? 저기 공무원이 되던, 직장인이 되던, 예? 크게 대단한 사주예요. 내가 무엇을 하든 간에 크게 대단한 사주인데, 끼가 너무 넘, 끼가 너무 넘쳐. 그래서 그 끼를 발산할 수가 없어. 이 언니 비행기 타고 가면 만날 수 있다.
어,
피부 까마짝짝해. 그리고 예뻐.
어, 어,
그리고 잘 웃어. 웃는 것도 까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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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크게 웃어. 어? 이 언니 무엇을 하든 간에 다 으뜸이라는 사주야. 어? 저기 아, 아 그건 뭐지? 아 그게 뭐지? 아 그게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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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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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리가 요만치 길었다.
음,
어? 그리고 날씬해. 예뻐. 어. 있다, 있다, 있다. 그 언니 탈 만나려면 비행기 타고 가 만나야 돼. <laughs> 근데 지금 애기를 가질까 말까, 가질까 말까, 가질까 말까 말이 많아. 애기 날까 말까, 날까 말까, 날까 말까 말이 많아.
어,
맞아 안 맞아?
어, 맞아요.
이 언니 이름 뭐지? 이 뭐야?
어, 이분은요, 가수 이효리 씨입니다.
응. 어머나, 아유 진짜 우리 애기씨 영검하다. 야, 닭살 돋아. 와, 짱! 애기씨 선얘기 등 동작이 짱, 짱, 짱! 이거 꼭 넣어. 짱!
<laughs> 오, 저 피,
야, 닭살 돋는다.
어제 박수 드렸어요.
야, 키 크게 되는 사주야. 맞아. 얘는 끼가 너무 다재다능해서 끼를 발산할 데가 없어. 얘는. 진짜 효리 씨는 아기를 갖는다면요, 내년 일월달, 내년 일월달에 아기가 보여요. 어? 그러니까 내 아기를 낳는다는 게 아니라 아기가 들어서는 게 보여. 내년 일월달에. 그래서 몸 건강 잘 하셔가지고 내년에 임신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시월달에, 올해 시월달, 예? 차 사고 보입니다. 어? 드라이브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시월달만 조심하셔. 드라이브 하면서 차 사고 나는 게 보여요. 그것만 비껴나면 괜찮고 이 양반은 걱정이 없다 그래, 사는 게. 근데 자꾸 애기가 보여. 그래서 애기를 갖고 싶으면 내년 일월달에 애기가 들어서는 게 보이니까 몸 좀 조심하시고. 아유, 우리 효리 씨 성격이 너무 좋아. 밝아, 사람이.
그쵸, 그쵸.
밝고 사심이 없어. 그리고 이 효리 씨 간 사주 자체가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얼굴 자체가 티가 나.
음,
그 숨기지를 못해, 이 사람은. 그래서 항상 생각하는 게 다 부정, 부정적이 아니고 긍정적이야.
음,
그래서 생활하는 게 윤택해. 마음에 근심 걱정이 있어도 그걸 내색을 안 해.
음,
자기 선에서 해결하고 웬만하면 다 긍정적으로 가려고 하는 성격이라 이 사람 무엇을 하는 간에 다 성공하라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이 사람 옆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밝아. 그래서 같이 성공해.
음,
음. 근데 신랑 되시는 분이 약간 이렇게 좀 기가 죽을 것 같아. 예, 기가 좀. 근데 절대 기 죽지 마세요.
음,
왜냐면 효리 씨가 남편을, 남자를 무시하고 없는 자 무시하고 기 꺾는 사람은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이효리 씨 남편 부근 되시는 분, 저기 누군지는 모르겠어. 나는 연예인을 몰라. 어? 효리 씨하고 남편 부근 되시는 부부님 아주 운, 대운도 왔으니까 알콩달콩 효리 씨 밝은 성격으로 예쁜 얼굴로 알콩달콩 예쁜하게 건강하게 사세요. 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예.
<laughs>
야,
아, 진짜 깜짝 놀랐네요. <laughs> 아니, 어떻게 그거를 까무잡잡하다고 또 얘기해주시고, 애기 씨가,
아, 딱 이효리가 딱 보이는 거야. 성함을 모르는 거야, 이름은.
예.
근데 애기씨가 까마짭짭하다는 거야.
아, 진짜 깜짝 놀랐네요.
아우, 속도.
아, 용감하시네요, 선생님, 진짜.
진짜 우리 애기씨 영감하지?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에?
와, 진짜.